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림코딩 엘리입니다. 드디어 서버 통신의 시작, JSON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오늘은 JSON은 무엇인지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알아두면 짱 도움되는 유용한 웹사이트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영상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 저를 위해서 좋아요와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위에서 동작하고 있는 웹사이트나 웹 어플리케이션과 같은 클라이언트들이 어떻게 서버와 통신할 수 있는지를 정의한 것이 바로 HTTP입니다. HTTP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의 약자로서 어떻게 이 하이퍼텍스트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지를 규약한 프로토콜의 하나인데요. HTTP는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데이터를 request, 요청할 수가 있고 서버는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것에 따라서 그에 맞는 response, 응답을 클라이언트에 보내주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이퍼텍스트는 웹사이트에서 이용되어지고 있는 hyperlinks, 링크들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쓰여지고 있는 resource들, 문서나 이미지 파일들, 이런 아이들을 다 포함해서 말합니다. 자, 이렇게 HTTP를 이용해서 서버에게 데이터를 요청해서 받아올 수 있는 방법으로는 바로 AJAX를 썼습니다. AJAX는 지난 자바스크립트 소개 영상 때 잠시 언급을 했었는데요. 바로 Asynchronous JavaScript and XML의 약자입니다. 이 AJAX는 웹페이지에서 동적으로 서버에게 데이터를 주고 받을 수 있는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대표적인 예로는 XML HTTP Request라는 object가 있습니다. 이 XML HTTP Request라는 object는 브라우저 API에서 제공하는 object 중에 하나로 이 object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서버에게 데이터를 요청하고 받아올 수가 있어요. 최근 브라우저 API에 추가된 Fetch API를 이용하면 간편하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 아시죠? 무조건 신상이라고 해서, 무조건 신규로 추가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함부로 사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이 fetch는 당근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약간 유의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자, AJAX 그리고 XHR에서 계속 반복해서 XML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 XML은 바로 HTML과 같은 markup 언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식으로 태그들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나타내는데요. 제가 HTML 첫 번째 강의편에서 잠깐 XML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HTML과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러면 엘리, AJAX도 그렇고 XHR도 그렇고 계속 반복해서 XML만 나오고 있는데 서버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XML만 가능한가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서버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XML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파일 포맷을 전달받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제목을 보고 유추할 수 있겠지만 JSON을 요즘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XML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냐? 그것은 바로 AJAX와 XHR이 활발히 개발되고 있을 당시에 마이크로소프트사에 있는 아웃룩을 만드는 개발팀이 활발히 참여해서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때 아웃룩은 서버와 클라이언트 데이터 전송을 할 때 XML을 사용했는데요. 그래서 XML을 HTTP request 앞에다가 붙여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XML뿐만 아니라 다양한 타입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XML이라고 이름 앞에 지은 것은 굉장히 큰 실수 같은데요. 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함수나 클래스, object 이름을 정할 때, 특히 외부로 노출되는 API를 만들 때는 API의 이름을 명료하게 잘 지어야 된다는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브라우저로 돌아와서요. 브라우저에서 서버와 통신을 할 때는 우리가 새로 추가된 fetch라는 API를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즘도 흔하게 많이 쓰여지고 있는 XML HTTP request라는 object를 이용해서 서버와 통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XML을 사용하면 불필요한 태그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파일의 사이즈도 커질 뿐만 아니라 가독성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제 XML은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지 않고요. XML 대신에 요즘에는 JSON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JSON은 JavaScript Object Notation의 약자로서 아, 자바스크립트 object와 관련된 파일인가? 라고 유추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1999년도 ECMAScript 세 번째 버전에 쓰여지는 이 object에서 큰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진 데이터 포맷입니다. 자바스크립트에서 object를 보면 키와 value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JSON도 똑같이 키와 valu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JSON은 브라우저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 서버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또는 서버와 통신을 하지 않아도 object를 파일 시스템에 저장할 때도 이 JSON 데이터 타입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지루하게 텍스트 위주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 JSON은 Simplest Data Interchange Format이다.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쓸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파일 포맷이고 텍스트를 기반으로 한 가볍고 또 사람 눈으로도 읽기도 편하고 키와 value로 이루어져 있는 파일 포맷이고요. 데이터를 보통은 서버와 주고받을 때 serialization을 위해서 씁니다. 이 serialization은 직렬화하다라고 직역이 되는데요. 한국말이 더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직렬화하고 그리고 데이터를 전송할 때 쓰이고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프로그래밍 language나 플랫폼에 상관없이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C 언어, C++, C#, Java, Python, 그리고 PHP, Kotlin, Go 이런 언어들에 상관없이 이 모든 언어와 이 언어가 쓰여지고 있는 플랫폼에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의 언어들이 JSON으로 serialization 된 object를 다시 그 언어의 특징에 맞게 object로 변환하고 object를 다시 JSON으로 serialization 하는 것을 지원을 해주거나 아니면 많이 쓰여지고 있는 외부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우리의 웹 어플리케이션에 토끼라는 object가 있다면 이 토끼 object를 서버에 전송할 때는 이렇게 토끼라는 object를 키와 value의 string 타입으로 변환해서 서버에 전송하게 되고 서버에서 다시 토끼를 받아올 때도 이렇게 키와 value의 string 타입으로 토끼를 전송받아와서 다시 토끼라는 object로 변환해서 브라우저에 표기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JSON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공부 방법이 조금 명확해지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object를 어떻게 serialize, 직렬화해서 JSON으로 변환할지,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로 직렬화된 JSON을 어떻게 deserialize 해서 object로 다시 변환할 건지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공부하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한번 코드를 보면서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와 함께 노트를 작성하면서 따라오시는 멋진 드림코더 분들은 이렇게 json.js 파일을 만드셔서 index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 바로 딱 두 가지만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object를 JSON으로 변환하는 방법과 JSON을 object로 변환하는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로 JSON이라는 object를 이용하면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dot을 눌러보면 총 두 가지의 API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름으로 봤을 때 조금 유추해 보자면 object를 JSON으로 stringify, string으로 만드는 거니까 아, stringify를 이용하면 JSON으로 변환할 수 있겠지? 그리고 JSON으로 변환된 string을 뭔가 parsing해서 object로 만드니까 아, parse를 이용하면 object로 변환할 수 있겠구나 라고 약간 감이 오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stringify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string으로 만들어진 JSON을 다시 어떻게 object로 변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간단한 데이터 타입부터 JSON으로 변환해 볼 건데요. 이렇게 JSON object 안에 있는 두 가지 API 중에 stringify를 이용하게 되면 object를 JSON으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boolean 타입의 primitive 타입도 JSON으로 변환이 가능한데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붐! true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렇게 마우스를 API 위에 올리시거나 윈도우즈라면 컨트롤, 맥에서는 Command 키를 누르셔서 API가 정의된 곳으로 오셔가지고 한 번씩 읽어보면서 확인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이렇게 정의된 곳에 오면 조금 더 큰 그림을 확인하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 JSON이라는 인터페이스 안에는 총 두 가지의 API가 있구나. 여기에 parse와 stringify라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동일한 이름의 함수가 두 개가 있고 전달되는 매개 변수가 약간 차이가 있죠. 이런 아이들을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함수의 이름은 동일하지만 어떤 파라미터를 전달하냐, 몇 개의 파라미터를 전달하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방식으로 호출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총 두 개의 API가 있는데 parse는 JSON의 string 데이터를 넣으면 어떤 타입의 object로 변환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전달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optional 타입의 callback 함수 revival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읽어보시면 callback 함수인데 결과값을 뭔가 변형한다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가 string을 object로 변환할 때 이 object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우리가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하고 싶다면 바로 revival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 나중에 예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stringify는 object, 어떤 타입의 object를 받아와서 바로 string으로 이렇게 변환해 주는데요. 여기 이렇게 끝에 보시면 여기도 결국 string으로 변환해 봤죠? 그리고 우리가 string으로 만들 때 조금 더 세밀하게 통제하고 싶다면 이렇게 callback 함수를 전달하면 우리가 조금 더 통제하면서 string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문서를 읽어보면서 큰 그림을 이해한 다음에 API를 사용하면서 사용할 때도 이렇게 console log를 이용해서 확인하면서 공부하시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배열을 한번 JSON으로 변환해 볼까요? 여기에 애플과 바나나라는 <laughs> string에 들어있는 배열이 있는데요. 이것을 JSON으로 바꾸면 붐! 이렇게 배열 타입처럼 보이면서 이제는 single quote가 아니라 이렇게 double quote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이것이 바로 JSON의 규격 사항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배열처럼 보이게 표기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object를 한번 JSON으로 변환해 볼 건데요. 이렇게 저는 토끼라는 object를 만들었어요. 이름은 토리이고 색깔은 하얀색에 사이즈는 일부러 제가 null을 넣었는데요. 그리고 언제 태어났는지는 date라는 object를 한번 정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토끼에는 점프, 점프하는 함수가 있는데요. 그냥 console log를 출력해요. 이 rabbit을 JSON으로 변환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토끼 object를 JSON으로 변환하게 되면 붐!
이런 식으로 이름은 토리, 색깔은 하얀색, 사이즈는 null, null로 이렇게 표기되는 거 보이죠? 그리고 탄생일은 이런 식으로 date라는 object가 string으로 변환되어서 JSON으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점프라는 함수는 이 JSON에 포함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함수는 object에 있는 데이터가 아니기 때문에 함수는 제외되고 그리고 자바스크립트에서 자체로 들어있는 이런 심볼 같은 자바스크립트에만 있는 특별한 데이터도 JSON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한번 업데이트하면 붐! 심볼은 전혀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런 점들을 조금 유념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JSON으로 변환되는 것을 조금 더 통제하고 싶다면 아까 살펴본 callback 함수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바로 이렇게 콤마를 하게 되면 replacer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함수 형태로 전달해도 되고 아니면 밑에 내려보시면 array, 배열 형태로 전달해도 되는데요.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내가 토끼 object에서 이름만 JSON으로 하고 싶다면 이렇게 배열에 property 이름만 전달하게 되면 붐! 이렇게 이름만 포함이 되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property만 골라서 정의를 하게 되면 해당하는 property만 JSON으로 변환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록을 만드셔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callback 함수를 이용해서 조금 더 세밀하게 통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array 대신에 replacer는 키와 value를 전달받습니다. 이렇게 키와 value를 전달받는 callback 함수를 전달하게 되면 키와 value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가 있어요. 먼저 어떤 건지 궁금하니까 이렇게 한번 콘솔에다가 출력해 보면 더 도움이 되겠죠? 아, 이것을 한번 출력해 보면 붐! 이렇게 모든 키와 value들이 이 callback 함수에 전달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조금 독특한 것은요. 제일 처음으로 전달되는 것은 토끼의 object를 싸고 있는 제일 최상의 것이 전달이 되고 그 뒤부터 이렇게 키와 value들이 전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걸 할 수 있냐? 만약 키가 이름이라는 것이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엘리라는 value로 설정하고 키가 name이 아닌 경우에는 그냥 원래 오리지널의 value를 써야지 라고 설정하게 되면 붐! 이렇게 이름이 엘리로 변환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세밀하게 통제하고 싶을 때 이렇게 callback 함수를 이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JSON을 object로 변환하는 pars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선 console log를 지운 다음에 자, 우리가 아까 JSON을 이라는 stringify라는 API를 이용해서 rabbit object를 JSON으로 변환을 했었어요. 이제는 반대로 JSON으로부터 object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너무 간단해요. JSON에 있는 parse라는 API를 이용해서 우리가 변환하고 싶은 JSON을 전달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끝! <laughs> 이렇게 object를 출력하게 되면 밤! 토끼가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rabbit이라는 object에는 jump라는 함수가 있었어요. 이것을 출력하면 붐! 하지만 우리가 변환한 object는 serialize가 된, 즉 string으로 만들어진 JSON으로부터 다시 object를 만들었기 때문에 함수는 serialize 될 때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JSON으로부터 object를 만든 것에는 이렇게 jump라는 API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출력하게 되면 붐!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났죠? 바로 우리가 토끼라는 object를 JSON으로 변환할 때는 이 함수가 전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들만 JSON으로 갔다가 다시 이 JSON을 다른 object로 변환했으니까 당연히 이 jump라는 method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 object에는 jump라는 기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을 조금 유의하셔서 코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는요. 아까 토끼에는 birth date라는 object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date라는 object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get date라는 이런 date 안에 존재하는 API를 쓸 수가 있는데요. 얘를 한번 출력해 보게 되면 붐! 이렇게 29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반대로 우리가 JSON으로부터 만든 object의 birth date를 출력하게 되면 뿜! 이렇게 에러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 birth date는 바로 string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JSON으로 만든 그 데이터 자체에 있는 string이 object에 할당이 된 거죠. 자, 이게 잠깐 헷갈리시면 이 JSON을 한번 출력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rabbit이라는 object를 JSON으로 만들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birth date가 string 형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JSON을 다시 object로 가져올 때도 당연히 string으로 할당이 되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rabbit 안에 있는 date는 바로 date라는 object 자체였죠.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더 세밀하게 다시 date로 변환하고 싶을 때 callback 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arse라는 API를 보시면 이렇게 revival이라는 callback 함수를 전달할 수 있는데요. 이거 엄청 유용하겠죠? <laughs> 이것을 한번 전달해 보면 키와 value의 파라미터를 받아서 무언가를 처리하는 callback 함수를 전달할 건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value를 return하고 얘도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출력해 볼까요? 그러면 붐! 이렇게 모든 키와 value들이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였죠? value 대신에 키가 만약 birth date면 나는 birth date를 새로운 object, date라는 object를 만들 거고 만약 키가 birth date가 아니면 그냥 원래 있던 value 그대로를 쓰자라고 하게 되면 빰! 이제 뭔가 조금 다르게 출력됐죠? 이제 여기서 getDate라는 API를 이용하게 되면 붐! 29, 29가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너무너무 간단한데요. JSON에는 stringify와 parse가 있다. 그리고 이 각각 callback 함수를 전달해서 우리가 조금 더 세밀하게 무언가를 통제할 수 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해가 조금 잘 되지 않는다면 한 번씩 가지고 놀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유용한 사이트를 몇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유용한 사이트 첫 번째는요, 바로 jsondiff.com인데요. 서버에게 요청했을 때 첫 번째로 받아온 데이터와 두 번째로 받아온 데이터가 어떤 게 다른지 잘 모를 때, 그럴 때 한번 비교해 보면 좋은데요. 이렇게 compare 버튼을 누르시면 부붐! 이렇게 punch가 hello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문제를 디버깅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사이트는요, 바로 JSON Beautifier인데요. 가끔 서버에서 받아온 JSON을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포맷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laughs> 물론 Visual Studio Code에서 JSON 파일을 만드셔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해서 포맷하면 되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웹사이트에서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Beautify 버튼을 클릭하시면 붐! 이렇게 포맷이 이쁘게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세 번째는요, JSON Parser인데요. 이렇게 JSON 타입을 object 형태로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면 왼쪽에 JSON을 붙여놓고 JSON Parser 버튼을 누르시면 붐! 자, 이렇게 JSON으로부터 object가 어떻게 표기되어지는지 눈으로 더 쉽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총 두 가지의 아이템이 배열에 들어있고 이렇게 각각 데이터들이 표기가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JSON Validator인데요. 이렇게 JSON을 붙여 넣어서 validate를 누르면 아, 이것은 유효한 JSON 데이터야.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콤마를 하나 빼먹었다. 이것을 validate를 누르면 오오, 여기서 문제가 생겼네 라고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약간 JSON이 이상할 때 이런 곳에 오셔서 확인해 보면 너무너무 도움이 되겠죠? 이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현업에서 프로젝트를 쓸 때는 물론 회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JSON 데이터 자체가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property name들을 다시 minify 하거나 compress를 하거나 조금 다양한 방식을 이용해서 최대한 서버와 주고받는 데이터의 양을 줄여서 하는 그런 트릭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다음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JSON minified 오셔가지고 어떻게 minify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더 찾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고 이제 점점 서서히 서버 통신과 가까워지는 것을 느끼시나요? 저는 그러면 다음 callback과 promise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don't forget to code your dream. Bye everyone!